안녕하세요. 일 등 경매 맛집입니다. 요 근래에 회사의 업무용 차량이 필요하게 되어 중고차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가급적으로 경매나 공매를 이용해 구입하고자 하였으나 차량이 급하게 필요하여 시간적으로 기다릴 상황이 되지 않아 SK엔카에 직접 방문하여 십이 년 된 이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LPG k7 중고차를 구매해 보았습니다. 일반인이라면 모두가 기피할 만한 스펙을 두루 갖춘 k7 중고차, 과연 그 실체는 어떠할까요? 차량 선정 시 저희가 고려했던 점들을 잠시 살펴보면 다양한 조건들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장거리 출장이 제법 되다 보니 주유비는 가급적 적게 들면서 출장지에 도착하여 바로 업무를 해야 하니 피로도가 가급적으로 적어야 하였습니다. 엔브이에이치 측면에서도 괜찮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차량이 필요하였는데요. 고가의 차량보다는 직원들 모두가 부담없이 탈만한 차량이며 그리고 저렴한 차량 구매 비용이 필수 요소이기도 하였습니다. 어, 사실 의견을 취합하여 색상은 검정으로 정하였고 차량 등급은 이천 씨씨 이상 중형급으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가급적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차량이 현대와 기아 브랜드 중에서 구매하는 방향으로 정하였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이 두 브랜드에서 구매하는 것이 적어도 대한민국에서는 정신건강에 이로울 것 같았습니다. 어, 사실 마지막까지 팽팽했던 고민거리는 장거리가 많으니 디젤차를 살 것인지 아니면 규제가 풀려 이제는 일반인도 구매가 가능한 LPG 차량을 구매할 것인지에 대한 여부였습니다. 디젤과 LPG 모두 각기 장단점이 있으나 저희는 가성비를 위해 연식과 주행거리가 많은 중고차를 구매할 것이기 때문에 세월이 갈수록 진동과 소음이 심해지는 디젤차는 패스하고 LPG 차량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SK엔카 홈페이지에서 현대차를 검색하시면 저희가 선택한 조건에서는 소나타와 그랜저가 주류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엔에프 소나타와 티지 그랜저를 오백만 원 내에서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두 차종 모두 개인적으로 디자인 측면에서 볼 때 세월의 흔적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기아차로 넘어가 보았습니다. 기아차의 로체와 오피러스는 제외하였고 이외에도 쌍용과 삼성차의 또한 제외하였습니다. 조금 더 검색을 해보니 그나마 디자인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K 시리즈가 눈에 띄었습니다. 케이 쓰리는 디젤 차량의 비율이 조금 높았고 케이 나인은 금액 초과로 포기하였습니다. 저희가 희망하는 조건에서는 케이 파이브와 케이 세븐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최종적으로 케이 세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SK엔카의 경우 차량 계약이 완료되면 홈페이지에서 매물이 바로 사라집니다. 저희는 십이 년 된 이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사백구십만 원짜리 LPG k7 중고차를 선택하게 되었고 차량을 보기 위해 수원으로 바로 향했습니다.
저희가 SK엔카 홈페이지에서 선택한 K seven을 보기 위해 딜러분과 연락 후 수원 중고차 시장을 방문하였습니다. 첫 인상은 오백만 원이라는 가격 대비 외관은 괜찮아 보였습니다. 먼저 엔진룸을 육안 점검해 보았는데 특별한 엔진 누유는 없어 보였고 겉벨트 노후 정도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의 양도 적절한 것으로 볼 때 브레이크 패드 마모도 적은 편으로 보였습니다. 다만 냉각수량이 거의 없는 것으로 볼 때 차량 냉각 계통의 수리는 필요해 보였습니다. 중고차의 특성상 저희는 약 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리비 예산을 책정해 놓았습니다. 각종 볼트 풀림 자국 여부와 weather strip의 몰딩을 제거했을 때 스팟 용접 자국도 정상적으로 있었고 성능 점검표의 대부분의 항목이 일치하였습니다. 사실 오백만 원짜리 차량이다 보니 디테일하게 들어보면 부족한 부분을 쉽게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어, 오백만 원이라는 가격을 감안하였을 때 감수해야 하는 부분이 생각이 되어 최종적으로 K seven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급하게 차량이 필요하여 엔카를 통해 K seven 중고차를 구매하였는데 어, 저희의 오늘 차량 구매 후기 어떠셨나요? 십이 년 된 이십사만 키로 주행한 오백만 원짜리 LPG K seven 중고차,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상상이 되시나요? 저희가 구매한 K seven과 관련된 정비, 연비, 주행기 등 앞으로 다양한 장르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